오백사십육 장 찬송드립니다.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이사야 십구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교독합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나일 가까운 곳 나일 언덕의 초장과 나일강 가까운 곡식밭이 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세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느냐. 소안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을 거룩하게 하였도다. 다같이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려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멸하시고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애굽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애굽에게 도와달라고 요청도 많이 하고 애굽의 원조를 늘 기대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의 신앙생활은 참 이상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이들이 의지하고 이들이 도움을 청했던 애굽을 멸하심으로 참 그들의 믿음이, 애굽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헛된 것이었는가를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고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가? 이 질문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세상을 의지하거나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애굽이 속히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애굽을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드러나고 계시는가?
하나님께서 늘 주관하시고 주권하시는, 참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애굽까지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애굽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스라엘이 너무나도 작은 변방의 한 나라였지요. 당연히 그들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생각을 했고, 자기가 섬기는 신, 어, 태양신이라고 할 수 있고, 어, 애굽이 섬기던 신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아니지요. 실상은 하나님이 애굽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애굽을 움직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잘 드러나고 있지요. 삼 절에 보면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릴 것이다. 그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다 손치더라도 그 계획을 이루시고 또 깨뜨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사람이 계획을 세우지만 그 뜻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잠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사람이 세운 계획, 여러분 그거 다 어떤 측면에서는 부질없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계획들, 오늘 밤에 내가 그 사람의 영혼을 불러들이면 그가 세운 계획, 그것이 다 무엇이 되겠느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을 무너뜨리시기도 하고 깨뜨리시는 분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뜻이 온전히 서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계획한 대로 되는 일이 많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서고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그것이 훨씬 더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을 움직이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늘 깨닫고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으로 드러나는가? 사 절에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겠다. 이 심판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붙이는 것 심판입니다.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잘못된 포악한 지도자를 갖게 되는 것, 이것도 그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좋은 지도자를 만나고 좋은 지도자를 또 이렇게 우리가 좋은 지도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것, 나라뿐만 아니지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심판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도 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또 뿐만 아닙니다. 오늘 참된 지혜가 무엇인가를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는데 십일 절 이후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는 지혜롭다. 이제 왕을 보필하는 방백과 모사의 책량. 여러분, 무엇이 지혜냐? 여러분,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라는 것입니다. 당시로 돌아가 보면 만일에 그들이 지혜로운 자였더라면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을 것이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거나 회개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겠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혜는 가방끈 긴 것, 그게 아닙니다. 어느 대학 나왔느냐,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복하느냐. 그럼 지혜로운 자는 바로 그것이지요. 누가 지혜로운 자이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고 주의 뜻에 순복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의 지혜가 이런 것입니다. 참 이 지혜로운 사람이 되도록, 이 지혜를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세상의 역사를 저희들이 바라보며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높으신 분인가를 새삼 깨닫습니다. 내일 저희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이신지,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 저희들이 더욱 깨닫고 하나님께 합당한 경배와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의지하다가 망해버렸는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은 애굽과 같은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올바르게 서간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가는, 그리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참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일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즐거움과 기쁨이 있게 해주시고 성도들과 만나서 교제하면서 하늘의 위로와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 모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